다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내가 말하노니 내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라 뿐이니라. 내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아멘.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일에 몰입하여 살다가 가정을 돌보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영화나 드라마에서 종종 보게 됩니다. 주인공은 가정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가정을 지키지, 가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일한 것이지만 도리어 가정을 지키지 못하는 모습을 볼 때 우리를 참 안타깝게 합니다. 세상에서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는 성도의 삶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 일하며 가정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하지만 도리어 그 일에 매몰되어서 신앙을 잃고 가정을 잃으면 그것이 과연 어떤 면에서 유익하다 할 수 있을까요? 일에 최선을 다하듯이 가정을 돌봐야 하고 또 육적인 일에 힘쓰듯이 우리는 영적인 상황을 돌볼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믿음의 중심과 방향이 무엇을 향해 있는지를 살펴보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듯이 우리 신앙의 삶에 최선을 다하며 믿음을 날마다 점검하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 첫 번째, 믿음의 중심이 되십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입니다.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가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말씀합니다. 남유다는 산헤립에게 대부분의 성읍을 빼앗기고 지금 예루살렘만 남은 상황입니다. 즉 궁지에 몰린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때에 산헤립, 산헤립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보냄받은 랍사게는 엘리야김과 요나, 셉나와 요나를 만나 그들에게 질문합니다. 내가 믿는 것이 무엇이냐? 즉 이 두 그룹의 사람들은 왕으로부터 대신으로 임명을 받아 그 왕의 이름으로 서로 모여서 함께 대화하고 있는 것이죠. 산헤립이 곧 히스기야에게 묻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믿기에 지금 나를 반역하고 나에게 대항하느냐라고 말이죠. 이 질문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질문입니다. 내가 무엇을 믿고 사느냐? 하나님을 믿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그저 교회를 다니는 것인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를 나가지 않는 것은 또 어떤 의미인지는 결국 이 질문에서 출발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 믿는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을 통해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다른 신들보다 더 가까이 그리고 더 높게 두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오직 하나님을 우리 믿음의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 이 중심이 흐트러지면 각종 이단이나 사이비와 같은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포도나무에 온전히 붙은 가지가 선한 열매를 맺듯이, 포도나무 열매를 맺듯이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되는 것이 믿음이고, 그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남부가족 여러분, 랍사게의 이 질문을 다시 상기해 보십시오. 세상은 내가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예배하는 대상이 누구이냐, 매주 꼭 그렇게 모여서 예배해야 하느냐라고 질문해 옵니다. 이 질문에 우리의 대답은 한 가지, 오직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예배의 대상에 다른 부수적인 설명은 필요치 않습니다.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수많은 표현들이 있지만 결국 오직 하나님이라는 말로 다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예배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시절은, 시기는 지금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앞서 성경의 역사를 보면 이미 오랜 시간 교회는 늘 도전받았고 믿음은 세상에, 세상으로부터 오는 질문이었습니다. 그 질문을 마주할 때마다 성도들의 예배를 통해 또 성도들의 삶을 통해 답변해 왔던 것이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의 삶에서 예배하며 바른 믿음을 통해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 두 번째, 예배의 중심이 됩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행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길 원하시죠. 예배는 신앙의 대상에게 바치는 의례라는 뜻이 있는데 그 예배는 내가 믿는 대상을 향한 믿음이 있음을 전제합니다. 앞서 우리가 우리 믿음의 중심에 오직 하나님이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 믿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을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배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배의 중심에는 언제나 오직 하나님만 계셔야 합니다. 예배의 삶이 희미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희미해집니다. 예배의 중심이 흐트러지면 그릇된 대상을 경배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사람을 경배하고 때로는 권력을 경배하고 때로는 물질을 경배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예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예배를 무너뜨리고자 했습니다. 앗수르의 랍사게를 보십시오. 히스기야가 산당과 제단을 헌 것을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훼방하는 것으로 곡해하며 이스라엘과 히스기야 사이를 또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를 멀어지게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모습은 이러했습니다. 산당과 제단에서 하나님만 예배하지 않고 많은 우상들을 섬겨왔습니다. 히스기야는 오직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그 산당과 제단을 헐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성전을 왜 정화하셨습니까? 당시 기득권과 충돌을 감수하면서 성전에 불필요한 것들을 제하셨던 이유는 이스라엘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바르게 세워가길 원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백성들이 멀리서 성전에 올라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만 예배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위로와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성전 가운데 불필요한 것을 제하셨습니다. 오직 예배를 위해서 말이죠. 사랑하는 나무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온전한 신앙의 삶으로 세상의 도전을 받게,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켜가는 이 예배로 인하여 세상에서 수많은 질문을 받고 도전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예배 삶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배의 주인이 되실 때 우리는 이 예배로부터 참된 위로와 소망을 얻을 수 있고 또 능력을 얻게 됩니다. 다시 시작된 일상의 첫날, 첫 시간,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하는 우리들, 우리들은 오직 하나님만으로 충분함을 고백하며 하나님만 예배하는 모든 남부가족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이룬 남부가족들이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며 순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셨던 것처럼 또 수많은 일들 가운데서도 우리를 오늘과 같이 성장시키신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의, 우리의 이 아름다운 교회를 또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사는 동안 매 순간마다 마주하는 질문을 통해 믿음과 예배를 묵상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로서 믿음과 예배를 지켜가는 청지기적 사명을 우리 모두에게 주셨으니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남부가족들 되게 하시옵소서. 창립 기념주일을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다시 상고하고 또 함께 이루어야 할 비전을 보게 하셨으니 기도하며 협력하고 약속의 그때가 되었을 때 모두 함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선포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과 예배의 중심이 되어 주셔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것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